오늘 시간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넘치는 은혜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느 날 저희 가족이 속초로 여행을 갔을 때의 일입니다. 식사를 해야 해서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이제 설악산에 있는 근처에 황태해장국이 맛있다고 그래서 황태해장국을 먹으러 식당에 갔습니다. 유명한 식당을 찾아서 들어갔더니 역시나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제 식사를 준비하는 중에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한 아저씨께서 저희 가족을 가만히 보시면서 아이들이 이쁘다면서 이렇게 좋은 이야기를 이제 해주시는 거예요. 아주 훈훈한 이야기가 이제 오고 가고 어디서 왔느냐 또 뭐 이런 이야기들, 어디를 다니느냐, 뭐 숙소는 잡았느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물어보시면서 이야기를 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맛있게 이제 식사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식사를 거의 다 마칠 때쯤 돼서 식당 주인 아주머니가 저희 테이블에 오셨어요. 오셔서 아까 옆에 계시던 분이 식사 계산을 다 하고 가십니다. 가셨습니다. 가십니다. 그러니까 빨리 가서 인사를 좀 나누세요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깜짝 놀라서 일면식도 없는 분인데 가서 감사하다고 이제 인사를 나누니까 아이들이 너무 예뻐서 그렇게 사주고 싶어서 사주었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시면서 나중에 놀러 오라고 주소까지 알려주셨습니다. 근데 그 주소를 잃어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생각지도 못하게 그냥 공짜 밥을 <laughs> 먹게 된 겁니다. 우리가 이제 남해에 와서도 일인데 아이들과 함께 남해 읍에 있는 한 국밥집에 이제 밥을 먹을 때요. 마침 또 식사를 하는데 옆 테이블에 있는 아저씨 한 분이 또 우리를 이렇게 보시면서 아이가 셋이냐면서 아, 이게 요즘 같은 때에 애국자라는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아이들이 너무 예쁘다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또 훈훈하게 하고 나누고 제 가는데 또 이쯤 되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시겠죠? 네. 식사를 또 계산을 해주신 거예요, 그분이. 아유, 그래서 또 감사하다고 <laughs> 또 인사를 나누는데 요즘 같은 때에 아이도 셋 키우기 힘들 텐데 아이들도 예쁘고 해서 사주고 싶어서 사주었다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우리 가족은 공짜로 식사를 하게 됐죠. 값없이 그 식사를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하지만 그 식사비가 공짜로 들어온 것은 아니죠. 우리가 무료로 우리 가족이 식사를 했지만 그 식사비는 분명히 누군가가 지불을 해 주었기 때문에 우리 가족은 무료로 식사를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누군가가 값을 지불해 줬다는 얘기예요. 지불해 줬기 때문에 우리는 누군가의 지불로 인해서 맛있게 식사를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오늘 이사야의 본문 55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자, 그 초청하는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처음에 시작하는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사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새번역 성경에 이렇게 번역합니다. 화면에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모든 목마른 사람들아, 어서 물로 나오너라. 돈이 없는 사람도 오너라. 너희는 와서 사서 먹되 돈도 내지 말고 값도 지불하지 말고 포도주와 젖을 사거라. 아멘. 와서 사서 먹는데 돈을 내지 말고 값도 지불하지 말고 사서 먹으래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좀 말이 이상하죠? 사서 먹는데 돈을 내지 말래요. 여러분, 사 먹는다 하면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거기에 대한 값을 지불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지불하지 말고 사 먹으래요. 이 표현은 무슨 얘기입니까? 누군가가 그에 대한 값을 이미 지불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초청하고 있는데 값없이 그냥 와서 사 먹으라, 이 이야기는 이미 거기에 대한 값을 지불했으니 와서 그냥 사 먹으라, 가서 그냥 먹으라, 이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본문에서의 복음으로의 이 초대, 구원으로의 초대의 이야기인데, 이 초대 이야기를 한번 볼 때에 초대받는 사람들은 누군가 하면 모든 사람들을 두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자격이 있거나 어떤 특별한 조건이 있는 사람들을 부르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든 그 자리에 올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 연약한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아무런 힘도 없는 사람도 와서 먹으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구원의 자리를 희망하는 이라면, 구원의 자리를 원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와서 그 구원의 복음을 들으라, 그렇게 말해주고 있는 내용이에요. 자, 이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갈급함이 있어야 합니다. 갈급함이 있어야 해요. 자, 이사야 본문에서 초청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 물이 있는 곳으로, 포도주가 있는 곳으로 초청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그 초청을 받는 사람들, 누구나 초청을 받고 있지만 그 말씀을 가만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목마른 사람, 갈급한 사람, 그 사람들이 오는 겁니다. 지금 갈증을 느끼고 있는 사람, 목이 마른 사람, 마시고자 하는 사람, 그것을 해결하고 하는 사람, 그 사람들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 해결점을 찾는다는 거예요. 자, 오늘 마태복음의 말씀을 한번 또 돌아와서 읽어볼까요? 마태복음의 말씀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 쫓아갔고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도 전하시며 병자들을 고쳐주세요. 그런데 시간이 지금 말씀해 보니까 언제가 되었는가 하면 저녁 때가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늦은 시간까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고 그렇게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 사람들이 그 자리에 끝까지 있었기 때문에 놀라운 기적의 자리를 경험할 수가 있었던 거죠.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장정만 5,000명. 장정만 5,000명이라는 이야기는 여러분 더 생각하면은 5,000명이 훨씬 넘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마도 여인과 또 아이들, 노인들 다 계산을 해보면 2만 명이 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먹고도 12광주리가 남는 그 기적의 순간이었다는 겁니다. 자, 마태복음 본문 앞에 보게 되면 어떠한 내용이 기록하고 있는가 하면 우리가 함께 본 이 본문 앞에는 세례 요한이 죽임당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마태복음 14장 13절에 처음 시작하는 부분이 어떻게 시작되는가 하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무엇을 들었다는 이야기일까요? 세례 요한의 죽음의 소식을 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들으시고 따로 빈들에 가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따로 빈들에 가셨는지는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우리가 그냥 한번 그 마음을 들여다보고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죽임을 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아마도 슬픔으로 인해 혼자 한적한 곳을 찾아가셨다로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소식을 누가 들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들었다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따로 빈들에 가셨대. 이 소식을 사람들이 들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찾아가는 겁니다. 자, 예수님의 마음은 지금 어떤지는 모릅니다. 어쩌면 슬픔 가운데 계셨는지도 모르겠어요. 세례 요한이 죽었구나라는 슬픔으로 그 슬픔을 견디기 위해서 혼자 있고 싶은, 홀로 있고 싶은 그 마음에 빈들에 따로 가셨는지도 몰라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 마음을 알까요? 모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지 모르지만 그 사람들은 무조건 그냥 예수님을 찾아간 겁니다. 마태복음 14장 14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왜 예수님을 찾아갔는지. 마태복음 14장 14절 한번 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을 근거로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한적한 빈들에 가셨대라고 사람들이 우르르 쫓아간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병고침을 받고 싶은 거예요. 나음을 입고 싶은 겁니다. 야, 예수님이 있는 곳에 가면 병고침이 있는데 예수님이 지금 빈들에 가셨다는데 우리 가자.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있어서 우리 좀 병 좀 낫자. 지금 그들의 마음은 갈급한 겁니다. 병고침을 받고 싶은 사람들, 병이 낫기를 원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지금 찾아갔어요. 이사야의 말씀과 마태복음의 말씀에 등장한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모두 다 갈급한 사람들입니다. 목이 마른 사람들, 포도주가 좀 있어야 하는 사람들, 갈급한 사람들, 병이 낫기를 원하는 사람들, 갈급한 사람들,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이 지금 그곳에 초청받고 그곳을 찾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받고 싶었고 그 해결점을 찾고 싶었습니다. 갈급함이 있는 이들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로 초청하셨고 갈급함이 있어 예수님께로 나온 사람들을 주님께서는 치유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갈급함이 있으십니까? 갈증을 느끼고 계십니까? 갈증이 없으십니까? <laughs> 그런데 그 갈증이 무엇이어야 할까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5장 6절에 보면, 마태복음 5장 6절에 화면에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아멘. 뭐에 주리고 목마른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다는 이야기는 무엇을 간구하는 사람들일까요?
하느님의 선함을 간구하는 사람들, 하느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사람들, 이사야에서 구원의 초청을 받고 있는 사람들은 구원받기를 원하는 사람들, 그 아픔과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은 하느님의 구원을 바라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급함이 있어야 하는데 그 갈급함, 하느님의 은혜를 구하는 갈급함을 갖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느님의 은혜를 간절히 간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은혜의 자리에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은혜의 자리에 있어야 한다. 제가 참 따뜻한 마음을 갖게 해준 소설책이 하나 읽은 적이 있습니다. 제목이 무엇이냐면 불편한 편의점이란 제목이에요. 불편한 편의점. 제 이 책은 서울에 있을 때 읽었던 책인데 이 책을 읽어보면 아주 흔한 곳에서 일상 가운데 일어날 법한 우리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책을 읽으면 참 마음이 따뜻해요. 자, 그런데 제가 그저께이죠. 금요일 날 이 책을 쓰신 김호연 작가 초청 강연에 가게 되었고, 또 직접 제가 산 그 책에다 사인을 받을 수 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왜 그 자리에 갈 수가 있었느냐? 신청했기 때문에 갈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 김호연 작가가 오니 그 희망하는 사람들은 선착순으로 선착순이니까 신청하라고 광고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걸 보고 빨리 광고에서 또 선착순 안에 들어가서 사인까지 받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제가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그 김호연 작가의 강연을 들을 수가 있었고 김호연 작가의 사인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그 자리에 없어가지고 김호연 작가가 왔다 갔다라는 소식을 나중에 들었다고 합시다. 그 자리에 없었어요. 김호연 작가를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거 아닙니다. 전혀 몰라요. 알 수 없는데, 아니 그 김호연 작가님에게 아니 왜 남해 오시면 이야기를 좀 하셔야지. 오는지도 모르게 왔다 가시면 어떻게 합니까? 제가 책 한 권 보낼 테니 사인 좀 해줘 다시 보내주시오 라고 하면 이게 말이 될까요? 말이 되지 않아요. 이미 오래전부터 이러한 강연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인회가 있습니다 라고 광고가 나갔기 때문에 이미 그 광고를 들은 사람은 그 자리에 참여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그 자리에 신청했기에 그 자리에 있어서 그 강연을 들었고 직접 만날 수 있었고 사인도 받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사야의 초청, 누구든지 오라는 초청입니다. 그런데 그 초청은 어떤 초청입니까? 공짜로 와서 먹으라는 공짜 초청입니다. 공짜로 줄 터이니 와서 먹으래요. 그런데 여러분, 그 자리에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와서 줄 터이니 오라고 오라고 이야기해도 그 자리에 없으면 여러분 가질 수가 있을까요? 가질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공짜가 없어요. 얼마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어느 인터넷 그 웹사이트라고 이야기할까요? 한 업체라고 해야 될까요? 단체에서 공짜 용돈을 주겠습니다. 뭐 이런 홍보를 한 겁니다. 그래서 핸드폰 어플로도 들어가도 되고 인터넷 어플로도 들어가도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는 2,000원 받았다, 나는 3,000원 받았다, 나는 97원 받았다 이런 글을 막 올리는 겁니다. 여러분, 3,000원이 땅에서 솟아나는 거 아니잖아요. 얼마나 귀합니까? 나도 한번 들어가 보자 해서 갔어요. 그러니까 당첨했는데 얼마 받았는지 아십니까? 2,000원 받았어요. 2,000원. 공짜 돈이 생겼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공짜로 주는 게 아니에요. 그걸 받으려면 뭘 인증해야 되고 뭘 가입해야 되고 뭘 신청하라고 하고 뭐 이렇게 있어요. 에이, 안 받고 만다. 그 덮었습니다. 세상은 공짜가 없어요. 세상은 공짜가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주님께서 주시는 더욱이 구원의 그 초청은 그냥 와서 먹으라고 공짜의 초청입니다. 그냥 가서 마시면 되고 그냥 가서 사면 돼요. 그러나 그 자리에 없다면 여러분, 우리는 가질 수가 없는 겁니다. 마태복음의 이야기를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을 따라 나선 이들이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 자리에 지켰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신 자리가 본문에 보면 뭐라고 어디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바로 빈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빈들, 빈들. 뭐가 있는 곳이 아닌 아무것도 없는 빈들이에요. 그럼 지금 밖에 나가면 덥지요? 땀이 줄줄 흐릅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활동하는 그 지역의 낮에 빈들이라면 어떨까요? 매우 덥습니다. 참 힘든 곳이에요. 그런데 그 자리에 이들이 언제까지 있었는가 하면 저녁 때까지 있었습니다. 왜요? 예수님을 만나야 했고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기를 원했기 때문에 끝까지 그 자리에 지켰어요. 그 자리에 지켰더니 오병이어의 기적도 체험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은혜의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 계속되고 있어요. 여러분, 태양볕에 한번 가보세요. 폭염에 쓰러집니다. 그늘에 있어 보세요. 솔솔 바람이 불어서 그래도 있을만 합니다. 여러분, 에어컨이 있는 곳에 한번 가보세요. 만 합니다.
죽음의 자리에 있으면 죽음이 있고 병이 창궐하는 곳에 있으면 병이 납니다. 그러나 생명이 있는 곳에 있으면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냐? 바로 하나님께서 초청하신 그 은혜의 자리에 우리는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은혜의 자리는 주님께서 초청하신 자리인데 그 은혜의 자리를 우리는 지킬 수 있어야 돼요. 또 우리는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기껏 은혜의 자리로 초청했는데 그 자리에 여러분, 너는 이것 때문에 안 돼, 너는 저것 때문에 안 돼, 그런 말이 많으면 그 자리가 은혜의 자리가 될까요? 결코 은혜의 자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나아가서 여러분, 우리 물건리교회는 은혜 자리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리가 은혜가 넘치는 자리가 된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자리 가운데서도 만약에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가 계속 많다면 우리의 자리가 은혜 자리가 되겠습니까? 은혜 자리가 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은혜의 자리를 만들어야 되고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를, 은혜의 자리를 지킬 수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초청을 그대로 은혜로 초청하고 은혜의 기쁜 소식을 받았으면 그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우리의 복된 입술이 또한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그 자리는 바로 생명 있는 자리라는 겁니다. 그 자리는 생명 있는 자리다. 이사야의 구원의 초청에 응한 사람들이 받은 것은 무엇이냐면 확실한 은혜입니다. 자, 이사야 55장 3절에 보게 되면 제가 노란 글씨 쓴 부분이 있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뭐라고요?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 자, 이어서 55장 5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읽어봅시다. 시작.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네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아멘. 구원의 자리에 있었더니 알지 못한 나라, 보지 못한 나라, 어떤 나라일까요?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는 그 나라, 그 나라를 부를 것이고 그 나라가 올 거라는 거예요. 구원의 자리에 우리는 들어갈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구원의 감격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알고 하나님 나라 안에 있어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해주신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확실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오병이어의 기적을 볼까요? 오병이어의 기적에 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배고픔이 사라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배고픔이 사라졌어요. 본문에 보니까 이들이 먹고 남은 이 음식을 거두어 드렸는데 얼마나 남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12광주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2광주리. 자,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남은 것이 12광주리입니다. 여러분, 음식을 우리는 가끔씩 아까우면 남겨 싸가잖아요. 왜 남기게 됩니까? 더 이상 먹을 수가 없으니까 남는 거예요. 사람들이 더 이상 먹을 수 없을 만큼 배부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배불러서 남겼더니 12광주리가 되었대요. 성경에서 12는 완전한 숫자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 이야기는 결국에 무슨 이야기일까요? 다시 이야기하면 12광주리가 남았다. 이들은 완전한 배부름에 이르렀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었더니 배고픔이 완전히 사라진 것을 넘어서 완전한 배고픔의 해결이 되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수가성의 한 여인과 이야기를 나누어요. 사마리아 성의 한 여인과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 여인은 아무도 찾지 않는 시간에 그 우물가에 홀로 나와 물을 깃고 있습니다. 왜요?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 물을 깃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자신이 노력하려고 해도 그 갈급함을 해결하려고 해도 갈급함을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이에요. 우리가 함께 화면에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그 여인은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노력해도 갈급했는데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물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복이 누구를 통해서 나타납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주님이 있는 자리, 하나님께서 초청하시는 구원의 자리, 그 자리가 바로 영원한 목마름이 없는 자리가 되며 진정한 만족을 알게 하는 복된 자리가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항상 목마릅니다. 갈급합니다. 배고픕니다. 그러나 세상에 어떤 것도 갈증을 해결할 수가 없고 배고픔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갈급해요. 여러분, 그러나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왜요? 우리에게 완전한 만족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지금도 주님께서 우리를 초청해서 불러주시고 있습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로 나아갑시다. 무엇보다 주님의 초대는 이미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값을 지불하신 아주 값비싼 값비싼 공짜입니다. 이제는 세상의 것에 목마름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목말라 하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의 양식을 사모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완벽한 배부름을 주실 것입니다. 언제나 주님 주시는 만족함에 감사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